택배 왔어요! <laughs> 택배 왔어요!
깜짝이야.
<laughs> 내가 오늘 안녕하세요 이거 할 줄 알았지? <laughs> 택배 왔어요.
택배 왔어요.
너 시작할 줄 몰랐지? 안녕하세요, 마나올라나예요. 여러분 진짜 너무 감사드립니다.
손진이.
감사해요. <laughs> 저희가 이번에 스마트 스토어에서 루꼴라 페스토, 할라마요, 그래놀라 너무 많이 찾아주셔가지고 몸둘 바를 모르겠어요. 진짜 너무 감사했어요. 그래서 원래는 동파육 레시피를 올리려고 했어요. 열심히 편집을 하고 있다가 저희 스마트 스토어에서 구매하신 할라마요랑 루꼴라 페스토 활용법 궁금하시다는 댓글들이 조금 많이 있어가지고 지금 내가 이 상황에서 동파육을 올리면 안 되겠구나! 우리 거 어떻게 활용해야 되는지 알려드리는 게 좋을 것 같아서 급하게 스마트 스토어 제품들 활용하실 수 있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제가 잘 알려드리니까요. <laughs> 루꼴라 페스토랑 할라마요 소스를 가지고 어떻게 활용하면 좋으실지 관심은 있으신데 어떻게 구성이 되어 있는지도 궁금해 하실 것 같아서, 근데 정말 저희 거를 막 이렇게 대놓고 소개하려고 했던 건 아닌데 문의 주시는 분들이 있으셔가지고 이렇게 영상에 담게 됐으니 예쁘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제가 맛있게 만드는 방법도 알려드릴게요. manaolana 4종 세트에는 코코넛 그래놀라, 초코 그래놀라, 인기쟁이 루꼴라 페스토, 가장 활용법을 궁금해하셨던 할라마요 소스 4가지 상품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오늘은 이 루꼴라 페스토와 할라마요를 이용해서 맛있게 활용할 수 있는 방법, 그리고 apple vinegar 드레싱이에요. 앞으로 스마트 스토어에 추가될 상품인데 활용하는 방법 같이 보여드리고 싶어서 가지고 왔어요. 루꼴라 파스타 만들 때 이거 뿌려 먹으면 진짜 맛있거든. 이것도 한번 담아볼게요. 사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해양.
냉.
이제 제 영상을 많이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의 그릭 요거트 one pick은 뭐다?
토마토 루꼴라 그릭.
맞아요. 토마토. <laughs> 너무 무슨 일타 강사처럼 지금 했는데 요 페스토만 있으면 집에서도 만들어 드실 수 있어요. 준비물 그릭 요거트, manaolana 루꼴라 페스토, 코코넛 그래놀라. 왜 코코넛 그래놀라는 꼭 이렇게 음이 들어가야 될까? <laughs> 그릭 요거트에 방울토마토 원하시는 만큼 올려주시고 그래놀라, 루꼴라 페스토, 끝! 진짜 쉽죠? 색다르게 그릭 요거트를 드실 수 있어서 저는 꼭 이렇게 활용해 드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이거 너무 맛있어서 아침부터 샴페인 따야 되는 맛이에요. 진짜야. 화이트 와인이랑 같이 먹으면 진짜 맛있어요. 이건 진짜 어디에도 없다. 그지?
맞아요.
이건 우리 마나올라나에만 있는 그릭 요거트예요. 두 번째 활용할 수 있는 방법, 마나올라나에서도 판매하고 있는 루꼴라 냉파스타 집에서도 만들어 드실 수 있어요. 준비물은 루꼴라 페스토, 저희 매장에선 프로슈토가 나가고 있지만 그래놀라 같이 넣어서 드시면 맛있어요. 면은 스파게티 면보다는 조금은 얇은 면을 사용해 주시면 되고요. 엔젤 헤어 사용해 주셔도 돼요. 파스타 면은 1인분 기준 130g에서 150g 잡아주시면 되고요. 루꼴라 페스토 70g 넣어주시면 돼요. 좀 집에서 먹는 거니까 면을 여기에 먼저 섞어줄게요. 여러분 이렇게만 먹어도 맛있어요. 근데 우리는 또 예쁘게 먹어야 되니까 다른 재료들을 올려볼게요. 루꼴라, 방울토마토, 블랙올리브를 안 넣으셔도 상관은 없지만 저는 넣는 거를 꼭 추천드려요. 넣으면 진짜 맛있어. 그죠, 김주야?
맞아요.
짜먹을 수 있는 레몬. 저희 매장에서는 여기에 프로슈토를 넣어드리지만 코코넛 그래놀라 넣어서 먹어도 굉장히 맛있어요. 넣어주시고 치즈 뿌려주시면 끝!
너무 이쁘다.
아, 근데 진짜 뭔가 요리라고 할 게 없어. 진짜 요 루꼴라 페스토랑 그래놀라만 있으면 이렇게 충분히 만드실 수 있어요. 여러분, 루꼴라 냉파스타 진짜 간단하죠? 여기에 들어가는 토마토나 블랙올리브 안 넣으셔도 상관없어요. 면에다가 페스토만 비벼서 드셔도 상관이 없는데 집에 내가 과일이 있으면 과일 넣으셔도 되고 원하는 야채 넣어가지고 이렇게 드시면 좋을 것 같아요. 두 번째 루꼴라 파스타 끝! 아, 근데 여기서 좀 더 맛있게 드실 수 있는 방법 알려드릴까?
좋아요. 뭐예요?
조금 상큼하고 산미 있는 거가 들어가면 좋겠다 생각을 해서 샐러드 기본 드레싱으로 나가고 있는 apple vinegar 드레싱이 있어요. 그거를 같이 넣어서 먹으면 맛있죠?
맞아.
이렇게만 드셔도 되는데 apple vinegar 베이스로 해서 유자청을 같이 섞어서 만든 드레싱인데 요거를 뿌려서 먹는 걸 좋아해요.
그럼 요거 이제 스마트 스토어에 이제 같이 판매하시는 건가요?
네, 일단은 한번 루꼴라 페스토를 사실 때 구입하실 수 있게 옵션에다가 달아 놓으려고 하는데, 왜냐면은 이거를 넣을까 말까 고민을 했는데 솔직히 요번에 요 활용법을 알려드리면서 저희가 이렇게도 먹기는 하지만 여기에다가 이 드레싱을 넣어서 먹으면 정말 맛있거든요. 그치, 둥지야?
또 다른 상큼한 냉파스타가 되니까
그러니까 그냥 완전 봄이야라는 느낌이 딱 들어가지고 이거가 좀 더 맛있게 드셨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으로 한번 같이 담아볼게요. 아, 너무 근데 너무 너무 쉬워가지고 <laughs> 여러분 금세 세 번째예요. 빨리 따라오셔야 돼요. 세 번째예요. 저는 샌드위치 장인이기 때문에 샌드위치 레시피 오늘 알려드릴게요. 필요한 재료는 루꼴라 페스토 빵 사용할 거고요. manaolana 코코 영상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하바티 치즈 이용할게요. 사과, 하바티 치즈, 그리고 루꼴라 페스토 이용해서 만들어 볼게요. 마무리는 whole grain 머스타드 사용할게요. 요거는 제가 집에서 소고기 먹을 때 많이 쓰는 건데 위스키에 숙성시킨 식여자여가지고 풍미가 너무 좋아요. 빵에 루꼴라 페스토 넉넉하게 발라주세요. 근데 우리 루꼴라 페스토는 너무 맛있어.
이제 다가오는 봄이랑 또 엄청 잘 어울리는.
맞아요. 피크닉 갈 때도 쓰실 수 있으니까 드셔봤으면 좋겠어요. 루꼴라. 여기에서는 주인공이 치즈랑 사과이기 때문에 저는 치즈를 2장 넣어줄 거예요. 사과 이렇게 넣어주고, 약간 캐비어 같지 않아?
<laughs> 진짜.
솔직히 샌드위치는 들어가는 재료가 좋으면 끝.
와, 너무 맛있겠다.
아, 근데 둥지야 너무 쉬워. <laughs> 바르고 쌓기만 하면 돼서 제가 뭘 알려드려야 될 게 말을 많이 안 하게 돼서 뭔가 좀 허전한 느낌이 드는 정도? 치아바타라든지 호밀빵이라든지 기호에 맞는 빵을 골라서 사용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루꼴라 페스토 샌드위치 끝! 아, 큰일 났네.
왜요?
진짜 너무 뭔가 요리라고 한 게 없어가지고. <laughs> 지금까지 이런 그릭 요거트는 없었다.
음.
<laughs> 진짜 어디서도 맛보지 못한 그릭 요거트 맛보실 수 있으니 꼭 그릭 요거트랑 한번 같이 드셔보세요. 두 번째로는 저희 매장 인기 메뉴 루꼴라 냉파스타, 가정에서도 이렇게 만들어 드실 수 있어요. 다음에 마지막으로는 샌드위치 장인이 말아주는 루꼴라 페스토 샌드위치. 브리치즈로 하셔도 되고 하바티 치즈로 하셔도 되고요. 사과랑 루꼴라 페스토랑 굉장히 잘 어울리니까 같이 이렇게 해서 드셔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너무 이뻐요. 그냥 집에서 이렇게 브런치를 해 먹을 수 있다는 게 루꼴라 페스토와 그래놀라만 있으면은
그치? 맞아, 맞아. 요거 두 개만 있으면 돼요. 진짜 이걸로 해서 꼭 드셔보셨으면 좋겠다.
음, 음.
그치? 정말 똑같은 페스토인데도 다양하게 맛보셨으면 좋겠어서 이번 영상 담았으니까 꼭 요 세 가지 한번 해 드셔보세요.
다음번에 할라마요 갈까?
갑시다.
갑시다. <laughs> 할라마요 소스 활용법입니다. 여러분 너무 빠르다고 지금 놓치시면 안 돼요. 할라마요예요 이제. <laughs> 이거 할라마요 소스는 진짜 만능 소스인데 이거 활용법 알려달라고 하시는 댓글이 많이 있어서 너무 감사했어요. 솔직히 할라마요는 어제 저녁에도 고민해봤거든요. 근데 없어. 우리 거를 대체할 수 있는 게 없어!
음. 어떻게 쓰면 되나요?
그래서 오늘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거를 다 풀어드리기에는 오늘 시간이 너무 부족해서 두 가지, 딱 두 가지만 먼저 풀어드릴게요. 우선 저희 마나올라나에서 판매하고 있는 인기쟁이 크림 파스타. <laughs> 여기 떠있어요, 여러분. 제가 띄울 거예요. 크림 파스타. 그리고 두 번째는 저희 직원 친구들 해줬는데 너무 좋아했어요. 불고기 비빔밥인데 고추장 대신에 할라마요 써서 섞어서 드셔보세요.
음.
진짜 맛있어요. 뭔가 이국적이고 색다르고 아무튼 맛있어요.
음.
저 믿고 한번 불고기에다가 이거 같이 넣어서 한번 드셔보세요. 일단 파스타부터 시작해볼게요. 간단해요. 이 버섯 볶음은 양파 caramelizing하고 버섯 볶아주시면 돼요. 1인분 기준으로 말씀드릴게요. 생크림 50, 우유 50, 할라마요 40. 어떤 치즈든 상관없어요. 저희는 지난 영상에 하바티 치즈 사용했으니까 하바티 치즈 넣을게요. 치즈를 넣는 이유는 간이라든지 농도를 맞추고 있어서 이렇게 넣고서는 보글보글 끓여줄 거예요. 할라마요 소스 자체에 할라피뇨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매콤해요, 약간. 그래서 어떤 파스타랑 비교를 하기가 좀 어렵네. 근데 그냥 맛있지. <laughs> 저는 오늘 페투치니면 사용할게요. 면에 소스가 배어들 정도까지만 익혀주시면 돼요. 크림 소스 넣어가지고 이 상태로만 드셔도 맛있게 드실 수 있어요. 저희 윤건이 피셜 여기에서 먹는 게 맛있다고 합니다. 어린이 초등학교 4학년은요. 근데 우리 어른들이 좋아하는 입맛으로 이제 바꿔볼게요. 트러플 오일 집에 있으시다면 트러플 오일 뿌려주시고 루꼴라 페스토랑 할라마요 크림 소스랑 굉장히 잘 어울려요. 저희 매장에서도 이렇게 준비를 해드리고 있는데 이렇게 루꼴라 페스토, 치즈도 원래 색감이 제일 이뻐야 되잖아요. 레드 페퍼 있다면 살짝 뿌려주시면 얼마나 이뻐요. 어때요? 근데 정말 면만 다르지 저희 매장에서 판매하는 거랑 동일하게 만든 거예요. 매장에서는 스프처럼 떠먹기 좋게 리가토니라는 면을 사용을 하고 있는데 집에서는 리가토니 면을 자주 사용하지 않기 때문에 페투치니 면이나 이렇게 누들로 되어 있는 거 사용하실 수 있게 제가 오늘 바꿔봤어요.
한식으로 가볼까요?
좋아요.
우리 양식 했으니까 한식 가야죠. 한식이랑 진짜 잘 어울려요. 오늘은 파스타로 활용할 수 있는 특이한 거, 그리고 정말 이건 더 특이한 거, 더더더더 특이한 거, 생각도 못했던 거. 집에 보면은 이렇게 나물들 조금씩 남아있잖아요. 이거 비빔밥으로 먹을 때 소스 할라마요랑 같이 섞어서 드시면 진짜 맛있어요.
고추장 대신에요?
고추장 대신에 이거랑 같이 섞어 드시면 진짜 맛있어요. 할라마요 소스는 육향이 강한 재료들이랑 굉장히 잘 어울리기 때문에 불고기랑 정말 잘 어울려요. 그래서 꼭 같이 드시면 좋을 것 같아요. 깻잎.
비주얼 대박.
<laughs> 비주얼 대박. 이런 거 나물 있는 것도 좀 여기다 이렇게 올려주는 거야. 김치는 꼭 무조건 넣어주세요. 이게 무슨 일이야? 여기 전주예요? <laughs> 김가루 좀 넣어주고 할라마요.
대박.
아유 근데 진짜 요번 죄송해요. 요리라고 할 게 없어서 그냥 있는 재료에다가 요거만 넣어서 비벼 드시면 정말 맛있게 드실 수 있어요. 됐다. 그럼 다 끝났어.
다 끝났다.
네, 여러분 <laughs> 그냥 넣기만 하는 거여가지고 좀 머쓱하기는 하지만 정말 쉬워요. 이렇게 정말 쉽게 하실 수 있으니까 집에 있는 재료들로 해가지고 밥에다가 비벼 먹을 때 할라마요 넣어보고, 파스타 할 때 할라마요 좀 넣어보고, 루꼴라 페스토 그릭 요거트 할 때 먹어보고 새로운 미식의 세계로 빠져보셨으면 좋겠어요. 왜냐면 저희 매장에서 판매하고 있는 이 소스들이 시중에서 판매하는 소스들이 아니기 때문에 조금 더 색다르게 드실 수 있으니 꼭 오늘 알려드린 이 레시피 5가지 한번 해보시면 좋겠어요. 아, 우리 초코 그래놀라.
아,
우리 초코 그래놀라 그냥 먹어도 맛있기는 한데 맛있어. 식단쟁이인 제가 최대한 살 안 찌는 배합으로 만들었고요. 안에 카카오 닙스가 들어가 있어서 쌉싸름한 맛이 나는 게 특징이랍니다.
음,
바나나랑 무조건 잘 어울려요. 저 차에서 맨날 이거 먹는 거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laughs> 찝어 먹어도 맛있지만 요렇게 그릭 요거트랑 같이 해서 드시면 더 맛있게 드실 수 있어요. 초코 그래놀라 넣은 거면은 식단이랑은 잠깐 멀어진 거잖아? 여기에 시럽은 메이플 시럽 넣는 게 맛있어요.
음.
어머! 네 가지 다 썼잖아.
대박이다, 비주얼.
근데 우리 오빠가 맨날 내가 혼자서 맛있다 맛있다 그래가지고 다람쥐 대표님 같이 먹자고 해볼까?
좋아요. 진짜로 우리만 맛있는 건지.
떨리는데? <laughs> 혹시 시간 잠깐 되면 드실 수 있어요?
어, 네, 괜찮아요.
아! 좋다 좋다. 이거 먹을까? 그릭 요거트.
<laughs>
귀여워.
감사히 잘 먹겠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네.
외국 분들도 부담 없이 드시기 좋을 것 같아요.
맞아요.
<laughs>
네, 맞아요.
음.
네. 그래서 할라마요소스.
편견을 깨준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그때 뭐라 그랬었지?
것 같아요.
외국에서 불고기 비빔밥 먹는 맛이라고 우리가 막 그랬었죠.
음.
이게 루꼴라 파스타는 다 드셔보셨는데 여기에 이게 apple vinegar 드레싱인데 저희 매장에서 애들이랑 이렇게 섞어서 먹거든요.
네.
그러니까 더 뭔가 산미가 있어가지고 맛있더라고요.
색감 너무 좋다, 색감.
<laughs> 네.
네. 봄이랑 너무 잘 어울려.
저도 딱 보자마자 봄을 봄을 느꼈어요.
봄 같아, 봄 같아.
아, 맨날 영상 찍을 때마다 우리끼리만 맨날 맛있다 맛있다 막 이러니까 신빙성이 <laughs> 없어지는 것 같아가지고 조금 더 fresh한 유자청이 아마 들어가가지고 조금 더 그럴 것 같아요.
그래놀라 조합 좋은 것 같아요.
그래요?
네, 그래도 확 오진 않아, 단맛만. 좋은 것 같아요.
아, 되게 중앙에 계시니까 <laughs> 평론가 같아요.
조합 너무 좋네요. 다 먹은 다음에 말씀드리려고 진짜로. 차마.
네.
맞아, 맞아, 맞아요.
저도 완전 공감. 준비되셨나요?
아, 네.
<laughs>
<laughs> 네, 준비됐어요. 네, 진지한 부여잡고 있을게요. 야, 우리도 멘트 준비하자. 긴장, 긴장.
우리 와이프도 구독자예요.
진짜요? 오.
진짜 맛있다. 정성스럽게 요리를 해서 뭔가 이렇게 사람들이 모여서 작은 소란들로 이렇게 또 채워지니까 되게 또 좋네요.
맞아.
행복한, 너무 기분 좋아졌어.
음, 저희가 감사합니다.
오늘
그러면 제일 기분 좋게 만들었던 음식 한 가지가 있다면?
식었던 예?
오!
<laughs>
저의 오늘 one pick은 비빔밥이었던 것 같아요. 솔직히 좀 센세이션 되게 놀랬어요.
어. 맞아, 맞아, 맞아.
다 달라.
이 섞은 게 더
오, 다 다르다.
다 달라.
아, 이거 넣으니.
저도 네.
맞아요.
그래서 더 먹기
넣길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이건 완전히 완전히 flex적인 이유가 완전히.
오, 너무 소중한 의견이다.
네네.
그러니까.
또 놀러 올게요.
준비가 됐는데요?
네.
감사합니다. 아유, 두 분 케미가 아주 장난 아니네요. 아, 큰일 났네.